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던 그 북한의 용어를 실제적인 의미를 한번 따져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자리에 KIMA 이윤규 박사님 모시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네, 오늘 박사님, 용어에 대해서 좀 쉽게 풀어드리는 시간을 오늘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예, 예,
우선 첫 번째는 요즘 북한에서 한복 입는 화면들을 굉장히 TV에서 많이 봤어요.
예,
근데 좀 한 가지 궁금했던 점이 왜 북한 남성들은 한복을 입지 않을까라는 의문을 좀 갖게 됐거든요.
예.
네.
그 여성들은 주요 행사 때는 항상 한복을 입고 나옵니다.
그쵸.
그런데 그 한복 이름도 한복이라는 용어를 쓰지 않고 치마저고리 혹은 조선옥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남자들은 아예 한복을 입지 못해요.
네. 아, 네.
그리고 한복이라는 용어가 없습니다.
오.
왜 그러냐면 우리가 해방 직후에 그 조만식 선생과 김구 선생님들이 김일성 그가 한반도를 공산화 통일을 하는데 반대를 했거든요.
네. 네. 음. 네네.
그래서 그분들이 항상 입고 나오는 옷이 두루마기 한복이었어요.
두루마기. 그쵸.
그래서 만약에 북한에 있는 남자가 한복을 입은다면 김일성 민족을 반대한 조만식 김구 선생이 연상된다 해가지고 한복을 입지 못하고 입지도 않아요.
네. 아. 네.
그리고 저 한복이라는 용어도 없고요.
아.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남성은 아예 한복을 입지 않는 거였군요.
예, 예, 예.
근데 사실 참 우스운 현상이기도 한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 북한에 우리랑 같은 한글을 사용하면서도 뜻은 달리하는 그런 사례가 또 있을까요?
아주 많죠.
아, 네.
북한에서 가장 많이 선전하는 중에 하나가 통일 대원칙이라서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이라는 3대 원칙을 제시를 했어요.
음. 네. 예.
참 듣기는 참 좋은 얘기예요.
좋은 뜻 아닌가요?
자주 뭐 이런 게 아니까 그 저희에 보면 아주 정말 북한이 한반도를 공산화 통일하자는 의도가 그대로 깔려 있습니다.
네.
다시 말해서 자주라는 용어는 한반도에서 외세가 없는 것이 자주다.
아, 네.
그런데 그 외세라는 것은 미군이 철수하는 걸 자주라고 얘기하고, 평화통일이라고 하는데 평화적으로 이제 전쟁을 하는 통일하는 건 그런 얘기지만 사실은 우리 남한을 독재 정권이기 때문에 이것을 전복을 해서 인민민주주의 정권을 만드는 것이 평화통일이에요.
어, 미국. 네. 음, 그쵸. 네. 아, 아, 그래요.
그다음 민족대단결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그 김일성 민족으로 통일해서 단결해서 통일하자는 거예요.
네. 아,
궁극적으로 뭐냐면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은 공산주의 김일성 민족으로 한반도를 통일하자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이해했던 그런 용어의 뜻과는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갖고 있는 거네요.
예.
근데 어떻게 보면 저희 입장에서는 좀 음흉한 의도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 근데 왜 이런 혼란을 어떻게 또 그쪽에서는 활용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기도 해요.
북한의 이제 이런 용어들을 인쇄 매체나 아니면 영상 홍보라든지 그 다음에 각종 대남 심리전 이런 데에 이용을 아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우리의 어떤 종북 좌파 세력한테 2008을 해서 이거를 선동해가지고 이용할 수 있도록 또 많이 하고 있죠.
네네. 음. 아, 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한국 전쟁이라는 용어를 많이 씁니다.
음.
우리 어떻게 알고 계신지 6.25 전쟁, 한국 그렇게 알고 있죠?
뭐 6.25 전쟁, 한국 전쟁. 네, 그렇게 알고 있죠.
옛날에는 6.25 동란이라고도 막 하고 그랬잖아요.
네네네.
그런데 6.25 전쟁이라 하지 않고 한국 전쟁이라는 용어를 쓰면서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냐면, 한국 전쟁이라면 한국에서 일어난 전쟁, 한국에 의한 전쟁, 한국이 일으킨 전쟁으로 해가지고 한국이 남한이 북한을 침입한 북침설과 연결을 시키거나 김일성이가 6월 25일 불법 남침했던 그 제약상을 그냥 면접을 시켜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그래서 일부 교육하면서도 이걸 많이 활용을 하고 있죠.
음. 네. 아. 네. 네. 아. 네. 음.
그래서 2000년도에 이런 문제 때문에 국방부하고 역사편찬위원회에서 한국전쟁이라는 용어를 쓰지 말고 6.25 전쟁이라는 통일을 했어요.
그렇군요. 네. 6.25 전쟁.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파악하기로는 2012년도에 그 6월 6일 현충일 이전에 전후로 해서 우리나라 언론 매체에 6.25 전쟁이라는 거 한국 전쟁의 그 횟수를 제가 한번 확인해 보니까 6.25 전쟁은 17번, 한국 전쟁을 22번 했어요.
네네. 아. 아.
그런데 심지어 공영방송은 KBS 앵커도 그런 얘기를 썼어요. 그래서 제가 항의를 한 적도 있고, 그걸 일부 신문에도 제가 해서 6.25 전쟁으로 통일된 용어를 사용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아. 네.